돈을 쓸 때마다 죄책감을 느끼면서도 결국 또 결제 버튼을 누르는 자신을 발견한 적 있으신가요? 월급날 통장에 찍힌 숫자를 보면서 이번 달은 진짜 모아야지 다짐하지만 한 달 뒤에 확인하면 또 텅 비어 있죠. 그리고 또다시 자책합니다. 나는 왜 이 모양일까? 의지력이 부족한 건가? 원래 돈 복이 없는 건가? 매달 같은 패턴이 반복되면서 점점 자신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고 돈 얘기만 나오면 가슴이 답답해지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건 의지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뇌는 원래 모으기보다 지금 쓰기를 더 쉽게 느끼도록 만들어져 있고 우리가 사는 세상은 그 약점을 정확히 파고들죠. 다만 구조를 알면 그 구조를 내 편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은 돈 앞에서 왜 우리가 이토록 무력해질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이 구조를 어떻게 역이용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당신이 돈을 못 모으는 진짜 이유부터 짚어볼게요. 심리학에서 현재 편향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미래의 큰 보상보다 지금 당장의 작은 보상을 선택하는 경향인데요. 이게 인간의 기본 설정이에요. 원시시대에는 이게 생존에 유리했거든요. 내일 더 큰 사냥감이 있을지 모르니까 일단 오늘 눈앞에 먹이를 잡는 게 합리적이었죠. 문제는 이 뇌가 수만 년이 지난 지금도 똑같이 작동한다는 겁니다. 1년 뒤에 500만 원을 가질 수 있는 것보다 지금 당장 5만 원짜리 맛있는 저녁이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실제로 신경과학 연구에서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는데요. 사람들에게 현재의 자신과 10년 뒤의 자신을 떠올리게 했을 때 뇌에서 활성화되는 부위가 달랐습니다. 현재의 나를 생각할 때는 자기 인식과 관련된 영역이 활성화되는데 미래의 나를 생각할 때는 타인을 생각할 때와 비슷한 영역이 활성화됐어요. 뇌는 문자 그대로 미래의 나를 남으로 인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래의 나를 위해 저축하라는 말이 머리로는 이해되지만 가슴으로는 와닿지 않는 거예요. 남을 위해 내가 왜 지금 참아야 하지? 라는 느낌이 무의식적으로 드는 거죠. 10년 뒤에 내가 편하려면 지금의 내가 희생해야 하는데 뇌 입장에서는 그게 완전히 다른 사람을 위한 희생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여기에 감정적 소비라는 문제가 더해집니다. 우리는 물건을 사는 게 아니라 감정을 사거든요. 스트레스 받으면 단 거 먹고 싶고, 우울하면 뭔가 새 물건이 갖고 싶고, 불안하면 보험이라도 하나 더 들고 싶어지죠. 이걸 심리학에서는 감정 조절을 위한 소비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이 방식이 일시적으로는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새 옷을 사면 진짜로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도파민이 분비되면서 뇌가 보상받는 느낌을 받는 거죠. 그런데 이 도파민이 언제 가장 많이 나오는지 아세요?
물건을 받았을 때가 아니라 결제 버튼을 누르기 직전이에요. 기대하는 순간에 도파민이 폭발하고 막상 물건을 받아서 뜯어보면 그 흥분은 금방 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다음 소비를 찾게 돼요. 새 옷이 주는 기쁨은 며칠이면 사라지고 그러면 또 다른 새 옷이 필요해지는 거죠. 이게 반복되면서 옷장은 가득 차는데 정작 입을 옷은 없다고 느끼고 통장은 텅 비어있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혹시 스트레스 받을 때 습관적으로 쇼핑 앱 켜시는 분들 계신가요? 야근하고 지친 날 배달앱 켜면서 오늘은 나한테 이 정도 보상은 해줘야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이게 바로 감정적 소비의 전형적인 패턴이에요. 감정의 구멍을 소비로 메우려는 시도인데 그 구멍은 소비로는 절대 채워지지 않습니다. 더 근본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바로 돈에 대한 무의식적 신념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주변에서 돈에 대해 어떤 말을 들으셨나요? 돈은 더럽다. 부자들은 나쁜 짓 해서 돈 번 거다. 우리 집은 원래 가난해. 돈 얘기하는 건 천박하다. 이런 말들이요. 직접적으로 들은 게 아니더라도 부모님이 돈 문제로 자주 싸우셨거나 돈 때문에 가족 간의 갈등이 있었거나 돈이 없어서 창피했던 기억이 있다면 무의식 속에 돈에 대한 부정적 감정이 자리 잡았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게 왜 문제냐면요. 의식과 무의식이 다른 방향을 향하고 있으면 무의식이 이기거든요. 의식적으로는 돈을 모으고 싶지만 무의식이 돈은 나쁜 거야, 돈 많으면 안 좋은 일 생겨라고 믿고 있으면 무의식적으로 돈을 밀어내게 됩니다. 돈이 좀 모이려고 하면 이상하게 큰 지출이 생기거나 갑자기 충동 구매를 하게 되는 거예요. 본인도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돈만 모이려고 하면 뭔가 사고가 터지는 분들. 이런 패턴이 반복된다면 자신의 돈에 대한 신념을 진지하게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심리학에서 말하는 결핍 마인드셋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항상 돈이 부족하다고 느끼면 역설적으로 돈을 더 쓰게 되거든요. 이게 직관에 반하는 것 같지만 여러 연구에서 확인된 결과예요. 결핍 상태에서는 뇌의 인지 자원이 그 결핍에 집중되면서 장기적 판단 능력이 떨어집니다. 배고플 때 장 보면 필요 없는 것까지 사게 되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돈이 없다, 돈이 없다 계속 생각하면 뇌가 거기에 매몰되어서 오히려 더 단기적이고 충동적인 소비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여기에 사회적 비교까지 더해지면 상황이 더 악화돼요. 친구는 집 샀는데 나는 아직 전세고, 동기는 승진했는데 나는 제자리고, 남들은 해외여행 잘만 다니는 것 같으면 상대적 박탈감에 무리한 소비를 하게 되거든요.
어차피 난 뒤처졌으니까 이 정도는 써도 상관없어. 나도 뭔가 좋은 거 하나쯤은 있어야지. 이런 자기 합리화가 작동하는 거죠. 결핍 마인드셋과 사회적 비교가 결합하면 돈이 없으면서 더 쓰는 최악의 패턴이 만들어집니다. 현재 편향, 감정적 소비, 무의식적 신념, 결핍 마인드셋까지 우리 뇌와 마음은 온갖 방식으로 저축을 방해하고 있는 셈이에요. 여기에 간편결제, 무이자 할부, 정교한 마케팅까지 더해진 현대사회에서 돈을 모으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미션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런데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뇌의 작동 방식을 이해했으니 이제 그걸 역으로 이용하면 되거든요. 첫 번째로 중요한 건 미래의 나를 현재화하는 작업이에요. 내가 미래의 나를 남으로 인식한다고 했잖아요. 이걸 바꿔야 합니다. 10년 뒤에 자신에게 편지를 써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노화 시뮬레이션 앱으로 늙은 자신의 얼굴을 보는 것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핵심은 미래의 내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구체적이고 생생한 존재로 느껴지게 만드는 거예요. 60대의 내가 지금의 나를 보고 있다면 뭐라고 말할까를 상상해 보세요. 그 사람도 나고 그 사람의 삶의 질은 지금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면 오늘의 소비 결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저축을 자동화하는 거예요. 매달 월급 들어오면 생활비 쓰고 남는 돈 저축하겠다는 생각, 이건 절대 안 됩니다. 심리학에서 파킨슨의 법칙이라고 하는데요. 지출은 수입이 허용하는 만큼 늘어나게 되어 있어요. 300만 원이 있으면 300만 원 쓰고 500만 원이 있으면 500만 원에 맞춰서 생활 수준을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순서를 바꿔야 해요. 월급 들어오자마자 자동이체로 일정 금액이 빠져나가게 설정해 두는 겁니다. 의지력에 의존하면 안 돼요. 의지력은 고갈되는 자원이거든요. 매번 저축할지 말지 결정하게 하면 지친 날에는 무조건 집니다. 결정 자체를 없애버리세요. 자동으로 빠져나가게 해두면 남은 돈으로 알아서 생활하게 되어 있어요. 세 번째는 감정적 소비 패턴을 인식하는 거예요. 자신이 언제 돈을 쓰고 싶은 충동을 느끼는지 관찰해 보세요. 스트레스 받을 때인가요? 우울할 때인가요? 지루할 때인가요? 불안할 때인가요? 패턴을 알면 대응할 수 있거든요. 감정적 소비 충동이 느껴지면 일단 24시간 기다려보세요. 장바구니에 담아두기만 하고 바로 결제하지 않는 거예요. 하루 지나면 안 사도 되겠다 싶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쇼핑 대신 감정을 달랠 수 있는 다른 방법을 미리 만들어 두세요.
산책이든 운동이든 친구 통화든 돈 안 드는 감정 조절 수단을 준비해 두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은 정체성 전환이에요. 나는 저축해야 해라고 생각하는 것과 나는 돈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건 완전히 다릅니다. 전자는 해야 할 일이고 후자는 정체성이에요. 정체성이 바뀌면 행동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배달앱 켜려는 순간 돈 관리 잘하는 사람은 지금 이걸 시킬까 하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면 답이 명확해지거든요. 이건 억지로 참는 게 아니라 그게 나답지 않아서 안 하게 되는 거예요. 작은 행동부터 시작해서 나는 이런 사람이다란 증거를 쌓아가세요. 오늘 커피 안 사 먹은 것도 증거고 자동이체 설정한 것도 증거예요. 그 증거들이 모이면 정체성이 됩니다. 정리하면요. 돈을 못 모으는 건 의지력 부족이 아니라 뇌의 구조적 특성과 무의식적 신념과 감정적 패턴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예요. 자책할 필요 없어요. 대신 이 심리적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시스템으로 극복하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것 자체가 이미 변화의 시작이에요. 다음 월급날 자동이체 하나만 설정해 보세요. 그 작은 행동이 한 달 뒤, 1년 뒤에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들어줄 겁니다.